인스타 감성 낭낭한 비싼 호텔과 식당은 못 가. 배낭여행자는 가성비 호텔에 묵습니다. 걸어서 올드타운도 님만해민도 갈 수 있는 로터스팡 수원깨우 호텔. 오래된 느낌이지만 큰 크리스마스 트리가 로비에서 맞이해주고 엘리베이터가 밖으로 보이는 되게 인상적인 곳이었어요. 수영장도 있고 나름 매일 청소도 해줘서 좋았습니다. 따스한 남국으로 오니 발걸음도 가볍게 동네 로컬 식당에서 밥을 먹고 조금 시내로 걸어가 커피랑 타이티도 마시고 길과일도 먹은 다음 타이 마사지로 온몸을 구석구석 녹여주면 그냥 여기가 천국인가 싶고 그렇습니다. 저녁엔 술도 한잔하고 치앙마이에서 만나 알게 된 친구들과 수다도 떠는 태국 여행의 묘미를 즐기며 하루하루 보냅니다. 로컬 식당을 좋아하지만 간혹 밥보다 비싼 커피를 마시러도 가고 한국보다 비싼 식당에도 가요. 가끔 분위기 좋은 곳에서 술도 한잔하다 보면 평균적으로 하루 2,000바트를 썼습니다. 어느 날은 1,000바트도 안 쓰고 어느 날은 5,000바트도 쓰는 이상한 씀씀이.